서브 넣으세요, 넣으세요. 그렇지. 이제 지금 횡회전 서비스를 넣는 건데, 자, 서브가 회전이 안 먹진 않아요. 근데 뭐가 문제냐면, 자, 보세요, 봐봐. 서브를 넣으면 여기랑 요 타이밍이랑 너무 짧아요. 그죠? 그러면 내가 이, 이 관절을 이용해서 이렇게 회전을 더 많이 주고 싶어도 이 타이밍이랑 이 타이밍이랑 너무 짧, 시간이 너무 짧으니까 이렇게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결국에는 서비스가 일단 짧게 가죠. 그리고 문제가 뭐냐면 두 번째 문제는 서브를 넣을 때 이 몸이, 그렇죠. 몸이 보면은 이렇게 치는 게 너무 많이 세요. 그러니까 제가 서브 레슨 할 때 항상 중요한 게 뭐냐면 서비스는 회전을 많이 주기 위해서 이렇게 회전을 이렇게 많이 위아래로 많이 각을 높게 많이 회전을 이렇게 많이 거는 게 아니고, 이게 아니고 앞으로 보내야 되잖아요. 그러면 내가 힘의 진행 방향이 이걸 회전을 많이 주려고 이렇게 하는 건지 이게 맞는 건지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그죠? 일단 첫 번째는 이게 너무 짧다. 이 토스가 너무 짧고, 그러다 보니까 내가 이 체공 시간이 드라이버 걸 때도 이렇게 하는 게 세겠어요? 이렇게 하는 게 세겠어요?
당연히 길게.
당연히 길게 가는 게 세겠죠. 근데 이제 우리가 그거를 빨리 못할 뿐인데 이 토스가 어느 정도 좀 올라가 줘야 돼요. 그래서 내가 이게 좀 자신이 없으면, 자신이 없으면 미리 좀 빼고 있는 것도 괜찮아요. 그렇죠? 이걸 던져서 이렇게 빼려고 하지 말고 미리 빼고 있다가 이렇게 넣는 것도 괜찮아요. 한번 해보세요.
일단
손 펴고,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조금 더, 그리고 서브를 넣을 때 이 여기, 그러니까 이 집게, 그죠? 이 힘이 세야 돼요. 그래서 이걸 각이 흔들리면 안 돼요. 특히 횡회전을 넣을 때는 손목을 많이 쓸 필요 없어요. 그죠? 이렇게 이렇게 꽉 이렇게 제, 이렇게, 이렇게 꽉 이렇게 꾹 눌러준 상태에서 그냥 이 상태에서 이거를 이렇게 걸어준다 생각하세요.
동그랗게 잡는 게 아니고.
꾹. 그렇지, 그렇게. 좀 더 뒤로 갔다가, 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지금이 훨씬 잘한 거야, 아까보다. 그죠? 그렇지. 와, 지금도 봐봐. 내려치죠. 내려친단 말이야. 그러니까 내려치고 끊어치면, 끊어친다는 건 결국에는 커트성이 들어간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일단은 제일 먼저 회전을 줄 줄 알아야 되는데, 이렇게, 이렇게 회전을 딱 줄 줄 알아야 되는데, 자꾸 이렇게 하니까 커트성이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상대방이 커트 되면 그냥 들어와요.
맞아요.
튀어나가게 돼야지.
그렇게 치고 싶은데 안 돼서
네. 그렇지. 그치. 그 지금, 지금처럼 맞는 건데, 이 팔의, 팔의 각도가, 팔 각도가, 자, 여기서 와서, 그죠? 여길 때리는 거거든요. 요 정도쯤. 여기 맞는 거예요. 공이. 자, 여기서 와서 이렇게 긁고 나가는 거예요. 이걸 여기서 끊는 게 아니에요. 그치? 꿍! 이렇게, 꾹! 이렇게, 꾹! 그죠? 좀 더 뒤로 갔다가, 다시 한번 해보세요. 자.
아, 난 왜 이렇게 치려고 했지?
네, 그치. 베듯이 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다시.
오케이. 어, 지금, 지금 잘했어요. 그죠? 그지? 그런 느낌이에요. 천천히 해보세요. 그리고 서브 연습할 때 중요한 거는 막 빨리 하면 내가 서브가 언제 잘 들어간지 몰라요. 그래서 천천히 하면서 아, 이게 지금 내가 딱 쳤을 때 커트가 먹었나 안 먹었나. 지금 내가 하고 있는 목적은 회전이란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커트성이 아예 들어가지 않게 최대한 내 라켓 각도도 유지해주고 세워주고, 그죠?
최대한 눕.
오케이. 어, 지금 잘했어요. 그죠? 요 느낌이 딱 횡회전이에요. 지금 보면 공이 지금 저쪽에서 돌고 있죠. 요렇게 돌고 있잖아요, 지금.
아, 예.
그죠? 그러니까 공이 이렇게 정확히 이렇게 돌고 있죠. 이게 횡회전이죠. 근데 커트가 먹게 되면은 공이 이렇게 돈단 말이에요. 그죠? 이게 요렇게 유에프오처럼 옆으로 도는 게 아니고 밑으로 돈단 말이에요. 그죠? 근데 지금 방금 굉장히 잘 쳤어요. 그 느낌으로 한번 해보시란 말이에요, 계속.
그래서 제가 이렇게 쳐가지고 커트도 먹고 다 먹고 했네요.
네, 그치. 그러니까 이게 당겨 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를, 자, 얘는 이 각도에서 이렇게 그대로 들어오고 얘를 바꾸는 게 아니고 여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대로 들어오고 공은 한 여기쯤에 맞추는 거예요. 엄지손가락에 가깝게. 그렇지. 그렇게 하면 회전이 많이 먹어요, 더. 그치?
알겠습니다.
그렇지. 그리고 자, 지금 잘했어요. 밀고 너무 끊으려고 하지 말고 밀고 나가는 느낌인데 마지막에 무겁게, 그쵸? 체중을 꾹 넣어주란 말이에요. 오케이. 그죠? 소리가 달라졌죠, 아까보다. 아까는 약간 빡 찍힌 느낌인데 지금은 푹 먹어 들어가는 소리가 나죠?
먹고 들어가면서
그죠? 그렇지. 그런 느낌인 거야, 지금처럼. 잘하네. 할 줄 아네. 그렇지. 그리고 여기서 이제 또 중요한 건 뭐예요? 정확히 던져야죠. 토스를 잘해야지. 너무 이렇게, 이렇게 하지 말고 정확히 던지고 이제 룰을 잘 지키면서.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이게 던지는 이유가 물론 뭐 이게 반칙이나 폴트에 좀 걸리지 않게 하는 것도 있지만 시, 내가 내 테니스 서브 넣을 때 봐봐. 쉽게 생각하면 이렇게 해보자고. 이렇게 넣는 사람이 세겠어요? 이렇게 넣는 사람이 세겠어요?
당연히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넣는 사람이 물론 세, 빠르게 넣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렇지 않잖아요. 그래서 항상 모든 운동에는 백스윙, 공을 때릴 때는, 그렇죠. 때릴 때는 이게 기본적으로 이 던지는 타이밍하고 내려오는 타이밍하고 만나야 돼요.
알겠습니다.
자, 다시. 그렇지. 오, 지금 잘했어요. 그죠?
어, 이 두 개를 신경 쓰려니까 <laughs>
그죠? 그래서 이게 약간 딱 던지면, 공이 딱 던지면 공이 내려오니까 이렇게 맞는 게 아니고 끌고 나가야죠. 그렇죠? 그러면서 여기에 맞춰주는 거예요. 그지? 엄지, 그렇지. 그쪽에 맞춘다는 느낌을 치세요. 그렇지. 그러니까 회전을 놓으면 대부분 여기 맞춰야 회전이 많이 먹을 거라 생각하는데 여기 맞추면 커트가 들어가요. 이게 베게 돼요, 이렇게. 그게 아니고 엄지에 가깝게 맞추려면 세워야 되거든요. 많이 세워야 돼요. 그렇지? 그렇지. 많이 세우셔서 오케이. 그 정도면 돼요. 근데 뜨지 않게 진행 방향을 앞쪽으로. 그렇지. 자, 자 이제 이제 요 정도 기본적으로 횡회전을 넣는 이 팔의 각도는 그렇고, 이제 나는 회전을 더 많이 주고 싶잖아요. 그러면 여기 힘을 주는 게 아니에요. 무슨 힘을 줘야 되죠? 원심력. 그렇지. 원심력. 그지? 그거를 이제 이렇게 이렇게 하라고 했으니까 대부분 이렇게 돌면 또 다시 당길 거란 말이야. 근데 얘는 항상 똑같아요. 이 상태에서 들어가면서 이렇게 들어가면서, 그렇죠. 제가 한번 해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그냥 그, 그대로 들어가면서. 이건 전 이제 뭐 거의 뭐 정석으로 설명을 드리니까 이렇게 보여준 건데 이게 익숙해지면 그냥 편안해지겠죠, 이거보다? 이렇게 편안해지겠죠, 훨씬? 굉장히 많이 먹죠, 그죠?
아, 이거 어려운데?
<laughs> 그죠? 그지? 그러니까 처음에, 그렇지, 잘하셨는데 처음에는 여기에 좀 집중하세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래서 이거를 회전을 많이 주려고 팔에 힘을 많이 주게 되면 당연히 꺾게 돼요. 그게 아니고 그냥 뒤로 갔다가 앞으로 맞추는 부분만 신경 쓰고, 그죠? 그렇지, 오케이. 그리고 좀 더 숙여주면 좋아요. 이게 맞을 때 봐봐. 맞을 때 이게 쓰지 말고 앞쪽으로 가주면 훨씬 좋죠. 그렇지. 그래야 다음 준비하기도 좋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앞쪽으로 가주면 훨씬 좋죠. 그렇지. 딱 쓰지 말고. 준비하고. 오케이. 그래도 처음에 하실 때보다는 이 찍히는 느낌이 많이 줄어들었어요. 좀 더 쭉.
예.
그렇지. 오케이. 지금은 굉장히 잘 먹었어요. 제가 원하는 대로. 지금 저기 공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옆으로 잘 돌죠. 저기 저거.
잘 지금 돌고 있습니다.
그죠? 저런 식으로. 그죠?
그래도, 아, 이거 타점 맞추는 게 너무 어려운데, 이거?
다시. 자. 오케이.
네, 안 먹어.
자, 이제 제가 그래서 이제 정리를 해드리면 서브를 넣을 때 절대로 히, 회전을 많이 주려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다. 우리는 공을 일로 보내야 되잖아요. 그래서 팔을 이렇게 뒤에서부터 앞으로 일자로 딱 넣어주고 여기서 더 회전을 주고 싶으면 끊는 게 아니고 몸에 나중에, 나중에 그거는, 그죠? 회전하는 힘으로.
좀 먼저?
오케이. 그죠? 자, 준비하고 천천히. 그렇지. 자, 지금도 봐봐요. 이렇게 자꾸 내려쳐요. 그죠? 그죠? 이렇게 기다려. 자, 하나만 더. 오케이. 자, 나이스.